네, 안녕하세요. 예, 와이비입니다. 예, 오늘 시장 상황하고요. 그리고 오늘 상승했던 종목들, 그리고 우리가 어제 취했던 전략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시장 종합. 음, 시장 종합을 보시면 뭐 지수 변동이 중국 쪽이 계속 내려요. 중국하고 홍콩 쪽. 예, 이쪽이 좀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다. 그리고 일본은 뭐 그럭저럭 잘 오르네요. 예, 우리나라는 그 사이에 끼어서, 어, 요 정도 약 상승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글쎄요, 뭐 그렇게 매매하지 나쁜 하루는 아니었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뭐 삼천이백을 지지하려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예. 뭐 고객 예탁금 이거 안, 안 줄여지나? 고객 예탁금 뭐 크게 뭐 특이사항은 없네요. 예. 자, 시장 특이사항 없다, 아, 라고 보시고, 어, 뭐 계속 음봉이 나오네. 예. 이게 힘이 없어요, 코스피가. 어, 조금 더 빠질 수도 있다. 아, 에너지가 지금 음이니까, 아, 그렇게 보시고요. 다시 한번 이 기억을 여기 한번 더 치러 갈 수도 있다. 아, 이 부분을, 아, 자, 그렇게 보-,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코스닥, 코스닥도 힘이 없어요. 예. 지금 이격도도 머리가 낮아지죠. 이렇게. 예. 그러면 이제 저점도 이렇게 낮아질 수 있다. 아, 그래서 저는 상방보다는, 어, 지속적으로, 어, 하방 에너지가 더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기존에 천만 원을 베팅했다면 종목당, 어, 지금은 백만 원 정도만 베팅해서, 어, 좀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거지, 어, 뭐 크게 몰빵해가지고 먹을 그런 시장은 아니에요. 예. 자, 그렇게 보시고요. 자, 시장은, 어, 하방의 에너지가 더 크다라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어제 제가 원픽으로 드린 게, 어, 흥국 에프엔비였어요. 저는 이제 만약에 어떻게 매매할 것이다라고 제가 영상에 남겼고요. 자, 이거 자, 흥국 에프엔비가 어제 제가 이랬어요. 이 음봉, 어, 음봉인데 상승 마감했고 거래대금이 들어왔다. 그래서, 어, 내일 상승할 확률이 있다. 어, 상승, 상승할 확률은 사십구 퍼센트, 어, 하락할 확률은 오십일 퍼센트다라고 했는데 시가부터 상승 출발해요. 사천삼백오 원. 예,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건데 이렇게 가면 먹을 게 십 퍼센트 있다, 이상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시가부터 쭉 오릅니다. 예, 그리고 이 음봉을 다 잡아먹었어요. 예, 여기 있는 음봉을 다 장악해 버렸죠. 그리고 어, 이 부분, 어, 이 부분도 어, 종가상 넘겨버렸어요. 전고점을 넘겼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아주 강한 모습으로 어제보다 더 많은 거래대금이 터지고 상승으로 어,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어, 전략을 잘 취했기 때문에 저는 어, 어, 수익을 냈고요. 어, 종가로, 어, 어, 종가로 또 추가 매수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있는 고점을 넘었기 때문에 예, 종가 매수 더 했어요. 예. 자, 보시고 수급도 좀 올라오는 편이죠. 예, 수급도 좀 올라와요. 기관 보유수량 올라오고 이격도 좀 올라오는 편이고, 어, 제, 내일 만약에, 예, 전략은 또 이래요. 내일도 매매할 거예요. 또 이 종목은. 왜냐하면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들어오기, 들어오기 때문에 당연히 매매를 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마켓컬리 관련주라고 그랬고, 내일 이제 주관사, 아, 아이피오 주관사가 선정이 된다. 아, 그렇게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내일 기대감에 한번 다시 한번 큰 양봉이 나와주면, 어, 정말 고맙고, 그리고, 어, 내일 시초가가 사천팔백팔십 원, 사천팔백팔십 원, 어, 위에서 시작해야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사천팔백팔십 원 위에서 시작되면, 어, 이제 일분봉을 보면서 매수 여부를 타진할 것이고요. 만약에 이제 하락을 한다, 아, 하락을 한다 그러면, 어, 그 하락 구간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나눠 가지고, 어, 분할로 매수하겠습니다. 예. 그런 전략이 맞을 것 같아요. 이게 딱 맞춰버릴 수가 없잖아요. 그죠? 물론 이게 지금 보시면 사천칠백 원대가, 어, 매수 타점이에요. 예. 근데 이거 이제 이거는 결과론적인 얘기라고 그랬어요. 타점 잡는 거는, 어, 이게 차트가 끝나야지, 어, 알 수 있다. 아, 그래서 일단 매수 타점은 사천칠백 원 전후가 맞긴 맞는데, 어, 이거 음. 내일 만약에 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흥국 에프엔비는, 어, 사천팔백팔십 원 이 전고점을 넘었기 때문에 제가 종가로 더 추가 매수했어요. 근데 내일 아침 시작할 때, 어, 양봉으로 시작하면 당연히 이제 수익 나는 구간이기 때문에 적당히 이제 매도, 매도할 거고요. 이 전고를 보면서, 어, 그래서 매도를 취하, 취해서 갈 것이고, 만약에 하락한다 그러면, 어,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 뭐 백만 원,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 백만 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분할로 매수할 겁니다. 뭐 맥점은 사천칠백 원 전후가 전후처럼 보여요. 예, 그렇게 보이는데 그게 또 안 올 수도 있으니까, 예. 그래서 그런 전략을 편다는 얘기예요. 오늘 매매는 어떻게 했냐면, 자, 오늘 일 분봉을 보겠습니다.
자, 일 분봉을 보시면 아침부터 거래 대금이 들어와요. 거래량이 들어오기 때문에 재빨리 시장가 매수했어요. 예, 못 사니까 급하게 올려버리거든요. 예, 그래서 재빨로, 재빨리 시장가 매수 들어갔고 제 시나리오대로 이제 가는지 확인한 거죠. 예, 저, 음, 그래서 상승 출발했기 때문에 계속 지켜보고 있다가 어, 십오 분 지나서 십오 분 봉으로 바꿉니다. 예, 그래서 자, 십오 분 봉상 보고, 어, 큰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어, 이제 먹을 만치 먹은 거죠. 예, 그래서, 어, 이 구간, 어, 사천칠백 원대, 어, 사천칠백 원대 구간에서 매도를 해요. 제가 이제 매도하고 나서, 어, 사천구백 원대까지, 예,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여기까지는 못 먹었고, 어, 사천칠백 원대에서 이제 전량 매도한 다음에 다시 한번 이제 매수 try를 해요. 예, 그래서 요 부근, 어, 요, 요 부근 매수하고, 그리고 나서 요 부근 다시 매도, 짧은 단타 하고요. 오늘은 거의 흥국 에프엔비만 했어요. 제가 보고 있는 종목 중에 거래대금 터지는 게 흥국 에프엔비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매도하고 다시 여기서 삽니다. 예, 여기서 사고 다시 매도하고, 예, 하락 추세니까요. 하락 추세일 때는 저점이 낮아지면 매수해서 좀 올-, 고점이 올라가면 여기서 딱 매도하는 거예요. 예, 뭐 말로 설명할 수가 없네. 이런 식이지. 예. 어, 사서 매도하고 사서 매도하고 이런, 이런 식으로 한다고. 어. 자, 그렇게 했, 했고 오후장에 들어서 아, 이제 애매했어요. 자, 오후장에 들어서 이 전, 이 저점, 어, 이 저점을 깨지 않을까. 어, 추세가 계속 하락으로 가죠. 여기서. 예. 그래서 이, 이 저점을 깨지 않을까 해서 계속, 어, 의심을 합니다. 그래서 살까 말까, 어, 사고 싶은데. 그래서 안 사요. 여기선 안 사요. 왜? 이게 하락 추세니까 더 빠질 것 같거든. 어. 그래서 안 사고 기다렸는데 마침 여기서, 어, 양봉이 하나 들어옵니다. 그래서 아, 가려고 하는 신호가 나온다. 그래서 사천육백 원에, 어, 제가 매수를 들어가요. 예. 매수를 들어가고, 어, 다시 한번 이제 급등이 나오죠. 예. 급등이 나오고 이번에는 제가 이제 이것도, 어, 요 정도 선에서, 어, 사천팔백 원이 못 갔을 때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 이제 단타를 마무리해요. 여기서. 예. 끝까지 못 먹었어요. 예. 저는 끝까지 잘 못 먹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잘 샀기 때문에 매도했는데 오, 역시나, 어, 다시 한번 급락을 줍니다. 예. 예, 단타가 붙, 붙으니까 이제 급락을 준 거죠. 예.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저점을 높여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사천칠백 원 부근에서, 어, 매수를 들어가고, 어, 종가상, 어, 제가 이제 그냥 매도를 걸어놨어요. 예, 사천팔백팔십 원 못 넘을 것 같더라고. 어. 여기 보-, 보시면 종가가 사팔오오야. 그래서 어, 요거 내일 내리면, 내리면 더 사자 그러고 했는데 종가가 사천팔백구십 원에 끝나버렸어요. 그래서 여기 산 물량들을 제가 매도 걸어놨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물량의 오십 퍼센트 매도 걸어놨는데 팔렸고, 어, 제가 장 종료 십오 시 이십구 분 오십 초에 다시 시장가 매수를 넣어서, 어, 사팔구공에, 어, 매수가 체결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어, 이 종목을 뼈 바르듯이, 어, 이렇게 매매를 한 겁니다. 예. 그래서 트레이딩이라는 거는 여러 종목을 할 수도 있어요. 예. 근데 뭐 두세 개, 네다섯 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런 능력은 안 되고, 어, 제가 본, 본 종목 중에, 어, 가장 강하다가, 강하다, 상승률이 좋다, 그리고 거래대금이 있다, 그리고 내가 미리 공부가 돼 있다, 음, 마-, 편안한 마음에서 이제 계속 이 종목을 뼈를 발라 먹어요. 예. 그래서 재료도 있기 때문에, 마켓컬리 상장에 대한 재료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했습니다. 예. 자, 내일도, 어, 매매할 거고요. 아까 전략은 말씀드렸고, 어, 하락하면 사면 좋겠죠. 뭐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분할로 매수해 나가는 것도 좋고, 반면에 하락하지 않고 이제 날아가 버리면 이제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매수 들어가면 안 돼요. 예. 여기는 이제, 이제 그 트레이딩 하시, 하시는 분들만 하시고, 상승해 버리면 제 보유 물량을 그냥 상승 파동에 그냥 매도하겠습니다. 예. 자, 흥국 에프엔비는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말이 길었네요. 예. <laughs> 그리고 이제 관심 있어 하시는 게 제 거 보시는 분들이 한신기계. 예. 자, 한신기계 지금 이격도 상태가 이 정도다. 어, 뭐 거의 등가격이 있네. 이렇게 등가격에. 예. 저는 어, 모르겠어요. 제가 어제 한 전략하고 똑같아요. 어, 여기까지 빠지지 않으면, 어, 삼천오백 원 전후까지 오지 않으면 매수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예. 세력하고 싸움하는데 제가 미리 뭐 비싸게 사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예. 그리고 지금 이제 거래가 갔다가 이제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어요. 예. 거래가 줄면서 주가가 빠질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예. 그래서 지금 놔둔 건데, 뭐 아침에 상승했네요. 예. 아침에 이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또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하락했다가, 어, 종가는 영 점 사칠 퍼센트에 마감했어요. 예. 그리고 어, 수급은 뭐 외국인이 조금 들어왔네요. 기관도 조금 들어왔고, 뭐 단타치로 온 물량들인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되고, 어, 뭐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자, 이렇게 이렇게 어, 뭐 이 구간 이 저점을 조금 터치하고 이제 반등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예. 분봉으로 봤을 때도 어, 그렇게 뭐 이렇게 하락 추세예요. 예. 상승 추세는 아닌데 종가에, 어, 종가에 이 추세를 넘겨버렸죠. 예, 종가에 이 추세를 넘겨버렸어. 어. 그래서 저는 오늘장 봤을 때 한신기계가 나쁘지 않다. 어, 나쁘지 않다. 오늘의 그 하락 추세를 어, 종가상 좀 넘기는 부분이라, 어, 또 최재형 이슈가 이렇게 크게 뭐 악재도 없는데, 예, 그죠? 그렇게 죽을 이슈는 아니기 때문에 글쎄요, 저는 사천을 안 깨고 그냥 차분히 이렇게 상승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근데 혹시나도 빠지게 된다 그러면 삼천오백 원 전후에서만 매수하고요. 예. 상승한다 그러면, 어, 매수가 대비 수익률이 나온다 그러면, 어, 차분히 분할로 매도해 나가겠습니다. 이 종목이 이제 시간이 걸리겠지만, 어, 목표가는 오천이백 원이에요. 그래서 오천이백 원까지 가져가실 분들은, 어, 물량을, 안전 물량을 보-, 가, 가져가야지 뭐 통째로 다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물려, 다 대부분 물려있기 때문에, 어, 매수가 대비 수익이 나오면 뭐 절반이라도 수익 실현을 하시고 나머지 절반 물량을, 어, 오천이백을 본다든지 자신만의 시나리오를 세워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되고 오늘 뭐 이 맥스트라는 메타버스 신규 상장주가, 어, 어, 상한가가 나왔네요. 이거 뭐 따상인 것 같아요. 따상. <laughs> 메타버스, 어, 미래 먹거리니까 아주 강합니다. 내일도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궁금하긴 해요. 어. 저는 이제 신규 상장주는 이제 매매하지 않습니다. 예, 이거는 기준이 없기 때문에 장외에서 아마 이게 맥스트가 오만 원에 거래됐을 거예요. 그래서 내일 뭐 오만 원 정도 온다 그러면 뭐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예. 자, 그리고 제가 뭐 조금 장중에 스윙으로 하려고, 어, 조금 매수한 종목이 있습니다. 예, 진흥기업이고요. 어, 진흥기업. 그냥 차트로 했어요. 차트로. 어. 자, 보시면 자, 이 종목이 급등했다가 급락을 합니다. 예. 이 저점을 깼죠. 예. 그리고 나서 다시 반등을 줘요. 예. 그리고 나서, 어, 저점을 다지고 이렇게 가는 모습이에요. 예. 자, 차트 보시면 이렇게 된다. 그래서 차트 매매로 산 겁니다. 그래서 이 저점이 여긴데 이 저점이 높아졌어요. 전 저점보다 높아졌기 때문에, 어, 기술적 분석상, 어, 이 고점을, 어, 이렇게 넘지 않을까. 어, 이렇게 M파동이죠. 예, 이렇게 넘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샀어요. 예. 어, 고점이 삼천사백 원대네. 예, 이 삼천사백 원을 넘지 않을까 싶어요. 예, 뭐가 재료가 있다 그러면. 왜?
자, 이렇게 급락하고, 어, 기술적 반등 주고 쫙 주가 빼버려야 되는데 빼지 않고 다시 이렇게 평탄화 작업하고 있단 말이죠. 예. 그거는 또 뭔가가 이, 이, 있을 수도 있다. 아. 왜냐면 이제 돈이라는 거는, 어, 차트에 선행, 선행하고, 어, 주가를 선행하는, 어, 스마트한 것이다, 예, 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돈들이 저점을 높여놨어요. 예, 여기 들어온 돈들이. 예, 그리고 매집이 좀 된 상태고, 어, 외국인 보유 수량이 좀 늘어나고 있네요. 기관은 매도하고 있지만. 그리고 이격도가 서서히 백을 넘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 그러면 제 시나리오는 이격도가 여기까지 오는 거죠. 여기까지 오는 것이고, 어, 고점은, 어, 이 삼천사백 원대 고점을 넘고 한 이 정도 오는, 어, N자 파동, 어, 거꾸로, 거꾸로 된 N자 파동인가? 아무튼 요런 파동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아주 소량 샀습니다. 예, 뭐 제가 그 아까 소두에 말씀다시피, 어, 천만 원 베팅할 거 백만 원 한다 그랬어요. 이번, 이런 시장에서는. 그래서, 어, 금액을 대폭 낮춰서, 어, 아주 소량만, 어, 매수해서, 어, 현재 갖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런 그림이 나오는지 공부 용도로 한번 보려고. 얼마 샀지? 천만 원 샀네. 천만 원. 예. 예, 많이 안 샀어요. 예, 예. 자, 예전 같았으면 막 질렀을 텐데 시장 상황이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락의 에너지가 강하기 때문에 많이 살 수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진흥기업 매수했고요. 음, 그 다음에 팜스토리. 어, 팜스토리 매매를 했어요. 오늘 뭐 대북주가 막 오르더라고요. 예, 근데 팜스토리 오른 이유가 뭐 대북주 때문에 그러나? 식량 때문에? 뭐 그런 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재료는 뭐 대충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그리고 뭐 이게 수급 보시면 외국인 기관이 좀 들어왔네요. 예, 들어왔고, 들어왔으니까 움직였겠지. 그리고 거래대금 터졌어. 이격을 체크해야겠지. 예. 이격은 단기 고점은 왔어요. 어, 더 상승한다면 이제 이, 이 고점들을 보러 가겠지. 이격을. 어, 단기 고점은 왔다. 그렇게 보시고, 어, 거래대금이 오늘 얼마 터졌냐? 삼천칠백억 터졌네. 그러면 이거 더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돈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근데 이때도 마찬가지. 이때도 삼천팔백억 들어오고 그냥 주가가, 어, 이렇게 죽었죠. 예, 죽었어요. 예. 페이크. 페이크성으로 다 이제 단타들 다 떨구고 다시 한번 저점을 높이는 모습입니다. 그죠? 예. 자, 볼게요. 자, 여기서 자, 이 최근 그 장대 양봉 위주로 한번 볼게요. 상승할 것 같더니, 어, 개인 매수세가 붙으니까 다시 한번 죽여버립니다. 예. 저점도 낮춰버려요. 예. 그러면 다 손절 나와요. 예. 다 손절하겠죠. 그리고 나서 다시 반등 주고, 어, 주가가 서서히 하락을 하는데 이때 저점, 이때 저점보다 저점이 높아졌어요. 어.
이게 포인트였네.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하셨다시피 이게 근데 최근에 일봉이 이렇게 하락 추세였어. 어. 그러니까 안 샀단 말이죠, 저는. 근데 오늘 이 추세선을 넘었잖아요. 거래대금 넣고 점핑 해버렸잖아요. 그죠? 이천삼백 원대를 돌파했다고. 예. 그리고 나서 거의 상한가 부분까지 상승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주식은 매매 기법이 없는 거예요. 예. 이렇게 살아서 움직이니까 내가 보고 대응을 하는 거지. 그래서 이거 하락 추세였는데 이거 돌파했구나. 아, 그럼 이거 매수. 어. 그래서 오늘 뭐 연중 최고 신고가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이천구백오 원까지 이제 신고가가 나왔고, 어, 연봉으로 보시면도, 어, 가장 신고가입니다. 아, 월봉, 월봉 당연히 신고가겠지. 예. 자, 이제 이격이 조금 나 있는 상태니까 내일 시가가 중요하겠다. 내일 시가가 이렇게 또 이렇게 위, 위, 플러스 시작해서 올라가 버리면 아마 이 전고점 매물 이천구백 원대 다시 한번 돌파 시도할 수도 있다. 돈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누구나 원하는 스토리고, 어, 만약에 이렇게 눌러버린다. 아, 그러면 이제 눌림에 매수를 해야겠죠. 보통 눌림에 삼, 삼 퍼센트, 어, 삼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가 오면 눌림 매수가 가능해요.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뭐 이게 일 차네요. 이게 일 차. 어, 이천사백칠십 원 정도. 그리고 이 구간이 이 차네요. 예, 이천사백 원 전후. 어, 그래서 내일 이것도, 어, 대응을 할 겁니다. 예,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당연히 상승하면 수익이 나니까 상승 시에는 매도할 것이고요. 어, 눌림을 주, 주면, 어, 눌림을 주면, 어, 이천사백칠십 원, 이천사백칠십 원 전후에서 일 차 매수할 것이고, 자, 이 차 매수, 이 차 매수는, 어, 이천사백 원 전후에서, 어, 이 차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많이 안 샀어요. 이것도 뭐야, 얼마 샀니? 어, 구백만 원 샀네, 구백만 원. 어. 정말 소심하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대북 이슈가 단기 이슈인가 아니면 내일도 가져갈 이슈인가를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아. 뭐 다른 단기 이슈인 것 같은데, 어, 일단 뭐 돈이 들어왔으니까 한번 해보는 겁니다. 예, 그리고 차트상 저점을 높여왔으니 세력이 이것만 해먹고 나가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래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미래생명자원, 미래생명자원도, 어, 이건 좀 뭐 삼 등주, 사 등주 되는 것 같아요. 예, 식량, 즉 비료주 중에서. 예, 그래서 제가 좀 좋아하는 종목이라 시총이 약해요. 시총이 한 팔백억 정도 되는데, 팔백이 한 육십팔억? 어, 이렇게 되는데 탄력이 좋아요. 예. 그래서 그냥 이것도 소량 샀어요. 이것도 미래생명자원도 이거는 사백만 원 샀네요. 사백만 원. 왜? 시총이 약하고, 어, 주가 변동성이 엄청 강하다. 아, 그래서 그것도 내일 이제 바닥권이고 주가가 부담 없었어요. 그냥 부담 없었고 뭐 내리면 더 사죠. 이거는, 요거는 이제 꼴등주니까, 어, 사천오백 원 전후, 사천오백 원 전후가 오면 이제 매수하고요. 예. 그리고 이 차 매수는 하지 않겠습니다. 예, 꼴등주는 많이 안 사요. 그래서 사천오백 원 전후가 오면 미래생명자원 사고 그 전에는 매수하지 않는다. 뭐, 뭐 내일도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당연히 매도하면 되겠죠. 예. 자, 그렇게 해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재 갖고 있는 거는 한신기계, 그다음에 진흥기업, 어, 팜스토리, 흥국에프엔비, 어, 미래생명자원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로 대북 식량 테마랑, 어, 최재형 관련주, 뭐 진흥기업은 이제 우리 정책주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요게 효성그룹에서 매각한다는 이슈도 있기, 있기도 해서, 어, 그리고 또 진흥이 붙으면 이제 오세훈 관련주로 이제 분류가 되기도 하죠. 예, 그래서 수급이 있고 이벤트가 있는 주식만 현재, 어, 소량 매수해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 주식, 어, 보유하는 금액은 한 사천삼백만 원 정도 보유하고 있고요. 어, 좀 키운 계좌를 못 쓰고 있기 때문에 <laughs> 예, 유안타 계좌에서 열심히 매매하고 있어요. 예, 뭐, 핸드폰으로 하려고 하니까, 예, 정말 힘듭니다. 예. 자, 그렇게 됐고, 음, 오늘 관심 종목을 잘 뽑았던 것 같아요. 제가 어, 어제 전략도 좋았고 한국비엔씨는 매매 못했고요. 어, 자, 가장 많이 오른 게, 어, 오비고, 아, 오비고. 아, 우리 어제도 오비고 이야기 했었죠. 예. 자, 오비고 차트 보시면 이것도 공부용으로, 자, 이 전고점, 여기 고점이 얼마야? 어, 이만 사천사백오십 원. 이 고점을 아직 넘기지 못했기 때문에, 어, 아이고, 역시 안 그려집니다. 예. 이 고점을 넘기지 못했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어? 못 간다. 그리고 음봉이 나왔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봉에서 매수를 못한다 라고 했는데, 자, 오늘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전고점 이만 사천사백오십 원을 돌파할 때, 어, 또는 돌파하기 전에 돌파가 가능하다 그러면, 어, 트레이더 감으로 매수가 가능한 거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내일 시장은 더 갈 수도 있겠죠. 이제 전고점 돌파했으니까, 어, 양봉으로 나오, 이렇게 더 상승이 가능한 차트가 돼버렸어요. 예. 근데 도박적으로 여기서는 매수 못한다고요. 이 음봉에서는. 예. 물론 뭐 아주 소량은 매수할 수 있겠지. 그래서 한 번 더 확인하고 이렇게 오는지 아니면 양봉이 나오는지 확인하는 차원에서 오늘 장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양봉이 나왔고 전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당연히 매수해서 수익이 나는 구간이고요. 어, 향후에도, 어, 수익이 날 것 같습니다. 더 상승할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어.
거래도 대금도 들어왔고요. 예, 이천구백억 들어왔네요. 예. 아주 좋은 차트로 바뀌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눌림을 준다 그러면 뭐 round figure 가격인, 어, 한 이만 오천, 요거 고점, 어, 이만 오천오십 원이네요. 예, 그래서 이만 오천백 원 전후에서 눌림을 준다 그러면, 어, 단타 매수 단기 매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렇게 보시고요. 자, 이 정도로 해서 영상을, 어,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이제 사십 분이 되, 네 시 십오 분. 어, 어, 오비고가 예, 조금 상승이 나오네요. 음, 한번 요거 볼까요? 오, 요건 좀 눌림이 나오는 모양이네. 음, 뭐 시간에는 봐야 봐야지 알-, 아는 거니까. 팜스토리 뭐야, 삼 퍼센트나 올랐어? 아, 이러면 또 제가 또 매도해야 되는데. <laughs> 어, 예, 전략이 바뀔 수 있어요. 저 시간에 오르면 저 그냥 매도해요, 저는. 예. 어차피 다음 날 아침에 다른 거 새로운 거 보면 되니까. 전략은 제가 아까 영상에서 다 짜드렸고. 다시 볼까요? 어, 팜스토리 상승이 나오려고 하는 것 같고, 요건 뭐 가짜죠. 가짜 신호고, 미래생명자원, 어, 진흥기업, 어. 그리고 오늘 뭐 특이사항이 뭐 알체라 요거 메타버스랑 관련 없다고 알체라 회사에서 발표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거의 한가가 나왔고, 이노뎁도 이제 메타버스 이슈로 해서, 어, 이거 저 다 재료 소멸로 해서 이제 한가가 나온 거고, 예스이십사는 만 육천 원 전후 오면 제가 매수한다고 그랬는데, 어, 이거 만 육천 원 전후를 깨버리는 종가가 나와서 매수하지 않았습니다. 예. 넥스사이언스는 뭐 이거 이십오 퍼센트, 뭐 이거 무섭네요. 예. 그래서 급등주 조심하시고요. 너무 많은 돈으로, 저도 예전에 이제 단기 매매할 때 뭐 일억 이상 막 하고 그랬어요. 근데 시장이 좋을 때는. 근데 지금 시장 보시면 무섭습니다. 금방 돈 잃어버리니까요. 저처럼 뭐 천만 원, 오백만 원만 하세요. <laughs> 저도 세게 안 해요. <laughs> 예. 부담도 없고 좋네요. 예. 지금 제일 많이 갖고 있는 게 지금 천만 원이네요. 예. 아까 팜스토리? 아니, 진흥기업 천만 원. 어. 팜스토리 구백만 원이고, 어. 그렇게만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어, 내일도, 어, 돈 많이 버는 하루, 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